엠더블유는 간만에 돌아온 패, 펫도감. 제가 그 뭐냐 저번에 뭐냐 제가 제 캐시 아 캐시래 제 코인 많이 들어가지고 이 영혼 에그를 하나 샀잖아요. 근데 지금 지금 처음 보는 펫이 있을 건데 살짝 좀 징그럽네. 이게 영혼 거미라고 해야 되나? 영혼 거미? 영혼 뭐 어쩌고저쩌고 영혼인데 얘가 위에서 내리 찍으면서 먹으면 돈이 <laughs> 몇 배가 된다고 했지? 잠만요. 어, 네 배가 된대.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무조건 플레이어로 같이 먹으면 안 되고 무조건 이제 혼, 아, 아, 네. 여기서 짠! 짠! 이렇게 먹으면 네 배가 된대. 뭐 다른 빠른 거 이런 건 없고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이걸 샀을 때 일반 영혼이 나왔잖아요. 이게 무조건 영혼밖에 안 나오는 거였어. 이게 이번 업데이트에서 새로운 펫들이 추가되고, 어, 그때는 영혼, 영혼, 휴, 영혼 큐, 큐브 펫도 없습니다. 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큐브 펫이 난 최대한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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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스, 안돼, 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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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스. 아, 그냥 먹어. 그냥 몰라, 몰라, 몰라. 그리고 새 지역도 추가됐다고 하는데 딱 하나. 아니, 저번에 지역이 너무 추가가 안 돼가지고 저번에 그 영혼 업데이트 때도 지역 추가 안 됐죠. 그리고 새로운 맵도 추가가 안 되고, 이게 요즘 이게 이 펫도감 제작자가 일을 안 해, 일을. 그래서 요즘 저 혼자 있을 때도 펫도감 별로 안 하거든요. 예전에는 그나마 좀 많이 했었는데 요즘 그렇게까지 하진 않고, 예전에는 입양하세요처럼 그 알을 데리고 다니다가 고급 티콘이, 고급 티켓 이런 티켓이 있어야지만 깔 수 있는 형태였는데 지금은 그냥 버튼 누르면 알이 나오고 알을 먹으면 바로 까지는 형태입니다.
일단, 아, 오, 잠깐만, 어? 어? 가라! 내려찍기, 내려찍기, 내려찍기! 내려찍기, 내려찍기, 내려찍기. 아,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재밌다님이 그 입원을 하셨다고 했는데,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같아요, 얘. 그래가지고, 그리고, 아, 근데 안녕하세요님은 이게 이름이 너무 기니까 안녕님으로 부르도록 할게요. 냠냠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지. 여기 상자 너무 리얼해. 부숴버리는 것. 근데 이, 이 상자 지역의 단점은 이게 돈, 캘 때마다 돈을 좀 많이 주긴 하는데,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비트코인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돈을 너무 조금 줘. 그렇지만 얘만 있으면 얘냠 냠. 그리고 계란말이. 게, 원래 계란말이가 끝이었는데 뜬뜬뜬뜬뜬뜬뜬 하면서 나가는 계란말이까지 다 먹죠. 이렇게 먹게 되면 이렇게 뜨는 민트색 지형이 새로 추가됩니다. 오, 오, 뭐야. <clears throat> 곧 일단 나중에 펫도감도 한번 실시간으로 해볼까? 알까기만 해가지고. 일단 됐고요. 일단 상점 가가지고, 뭐야, 상점 가가지고, 아, 근데 이거 호박 큐브, 큐브는 호박 큐브는 잘하면, 아니, 이거 큐브펫 호박은 뭐죠? 이거 지금 방학식을 오늘 했거든요, 제가. 그 뭐냐, 제가 이제 이, 이제 곧 이 호박 큐브펫을 없앤, 없애고 다른 큐브펫을 한다고 하는데, 음, 그러면 제가 이게 지금 팔백 캐시거든요? 이게 가, 이게 가격이 좀 빡센데, 네. 아, 네, 여기서 캐시를 딱 천만 충전해서 오죠. 아, 네, 이렇게 자, 샀는데 지금 제가 녹화를 멈춰놓고 하고 있었더라고요. 아, 진짜 제가. 그리고, 네. 상점 어디야? 아, 여기다. 제가 그리고 지금 옆에 지금 구름 펫도 꺼냈죠. 이게 구름 펫이랑 먹구름 펫이 있는데, 지금 제가, 저는 먹구름 펫은 없고 구름 펫밖에 없거든요. 먹구름 펫이랑 구름 펫이랑 다 모으면 엄청난 한 큐브 펫이 나온다고 하는데, 아, 그리고 저기 구름 큐브가 있거든요. 구름 큐브? 여기 지금 이거 오랜만에 써보네. 이거 보이시죠? 여기 아니, 구름 펫이, 구름 큐브가 있는데, 네, 이렇게 샀습니다. 호박펫의 능력은, 호박펫이 이게 비싼 이유가 다 있어. 이거 보이시죠? 살짝 기본보다 조금 더 빠른 거. 원래 보통은 분명히 하면 내려가면 원래 보통 똑같은 속도로 가야 되는데 좀 늦춰지죠? 아, 좀 빨라지죠? 호박이가. 여기 해가지고, 아니, 지금 이렇게 했다 쳐요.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하면 확실히 호박이가 좀 더 빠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Easter egg 같은 거고, 호박이의 진정한 장점은 코인을 먹는 속도가 빨라지고요. 코인을 먹으면 그냥 평상시에 네 배가 되고, 얘 가끔씩 먹다 보면 띠디딩 거리면서 코인 먹는 게 십 초 동안 열 배가 됩니다. 와, 이거 사기인데? 근데 아직 그거, 아직 그 시스템은 만들지 못했다고 하고요. 아, 진짜. 아니, 이거 좀 빨리빨리 하지. 근데 이렇게 호박이, 와, 이게 기본 속도였으면 얼마나 속 시원했을까.
이게 바로 호박이의 힘입니다. 호박이. 그리고 일반 구름이의 능력은 그 뭐냐, 그냥 돈 먹으면 두 배? 얘 펫, 펫도가 아, 한지 별로 안 됐을 때는 막, 아, 막 코인 두 배 막 이런 거 진짜 엄청 좋고 그랬었는데, 뭐 예전에는 큐브펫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큐브펫을 아주, 와, 이거, 야, 이건 좀 빡세다. 이거 듬성듬성 있는 거. 이게 지금 민트 쪼가리가 좀 많아가지고. 남남남 나남남남 나남남나 남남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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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남남. 나 계란말이 다 먹어주고, 호 다다다다다 이렇게 다 먹어줍니다. 이제 나가도록 할게요. 호박아 어디서 주인을, 야, 너 팔백 캐시짜리야. 팔백 캐시면 얼마냐? 천육백, 천육백 포인트. 와, 천육백 포인트야? 진짜 너, 야, 너 진짜 값어치 비싼 거야, 너 진짜. 그리고 나중에, 그리고 먹구름 큐브 펫도 그 뭐냐, 그 뭐냐, 일반 구름 펫이랑 일반 구름 펫, 그리고 일반 구름 펫, 먹구름 펫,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뭐냐, 팔고 있는 거 일반 그 뭐냐, 구름 큐브 구름 일반 큐브 구름 펫을 사서 사게 되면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저게 가격이 지금 보면은 안에 천이백 캐시라고 하거든요. 천이백 캐시면 얼마냐? 이천사백 포인트. 아니, 저거는 야, 또 얼마나 노가다를 해야 되는 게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와고가 안녕! 뭐야 이 안에. 안녕!